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명품 자료 서비스. 고퀄리티 명품 자료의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자, 여기 두 번째입니다. 요 두 번째. 이 번에 장소적 조직이 있어요. 장소적 조직. 우리 장소적 조직을 회계 단위라고 합니다. 회계 단위. 다시 말하면 회계 단위는, 회계 단위는 장부를 말하는 거예요. 장부 조직. 회계 단위. 그러니까 회계를 어디서 하느냐? 장소. 서울에서 하냐? 부산에서 하냐? 한국이냐? 미국이냐? 장소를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회계를 하는 장소에 따라서, 장소에 따라서 단위가 달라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장부를 갖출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중요한 건 하나의 기업은 한 개의 장부 조직으로 구성이 된다 그러면 틀려요. 왜? 우리 기업은 어떻게 한 장소에서만 영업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어, 지금은 뭐 글로벌이니까 서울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뭐 부산에서도 할 수 있고 또는 뭐 외국으로 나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장소마다 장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의 기업에는 여러 개의 장부 조직으로 구성이 된다. 이래야 맞는 거죠. 하나의 기업에는 한 개의 장부 조직이다 그러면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기업은 여러 개의 장부 조직이다. 장부 조직으로 구성이 된다. 여러 개니까 본점은 본점, 지점은 지점. 이 각각 어떻게 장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에듀윌 같은 경우에도 본사가 구로에 있어요. 그럼 본사 구로를 중심으로 해서 각 지역에, 각 지역에 어떻게 소속 학원들이 있잖아요. 그죠? 지역마다. 그러면 학원은 학원 나름대로, 본사는 본사 나름대로 각각 독립된 장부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죠? 예. 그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장부는 하나의 기업은 장부가 하나다 그러면 안 돼요. 물론 물론 일정 기간 끝나서 결산이 되면 각 지역에 있는 장부를 다 어디로? 본사에 다 집결해서 결과는 하나로 내는 거죠. 예, 그걸 우리는 뭐예요? 합병이라고 얘기합니다. 합병. 그렇게 결산을 하는 거예요. 결산은 각각 결산을 해서 말일날 십이월 삼십일일 날 결산일에 하나로 묶는 거예요. 이걸 우리는 연결 재무제표라고 합니다. 연결. 여러 개의 기업을, 여러 개의 기, 기업을 하나의 경제적 실체로 보고 작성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장부 조직에는요, 장부 조직은 장부에는 크게 두 가지 장부가 있어요. 장부에는요, 주요부와 보조부가 있습니다. 주요 장부. 주요 장부가 있고 보조 장부가 있어요. 주요 장부와 보조 장부. 주요 장부는 중요하고 보조 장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둘 다 중요한 거예요. 그럼 왜 여기는 주요부고 여기는 보조부냐라고 하면 이 주요 장부는요, 우리가 한 달 동안 장사를 해서 발생한 모든 거래를 다 기록하는 장부가 주요 장부예요. 그러니까 얘 주요 장부는 모든 거래를 다 기록하는 거야. 모든 걸 다 기록하는 거야. 그게 주요 장부고, 보조 장부는 해당 거래만 기록하는 장부. 해당 거래만. 예를 들면, 자, 우리가 장사를 하다 보면 현금 거래도 하고 외상 거래도 하고 어음 거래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거래 방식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여러 가지 거래 방식을 모두 기록하는 게 주요 장부고, 그러면 이 보조 장부는 현금 거래는 현금만 기록하는 거죠. 그러니까 현금 장부에는 외상 거래는 기록하지 않죠. 그러니까 해당되는 거래만 기록하는 장부가 보조 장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요 장부에는요, 주요 장부에는 분개장이라는 게 있고요. 분개장, 그리고 총계정 원장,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 분개장과 총계정 원장, 분개장이라는 장부는 분개장이라는 장부는 거래가 발생하면 최초로 기록하는 장부를 분개장 그럽니다. 그러니까 기업의 업무일지 역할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업무일지. 그게 분개장이에요. 업무일지에는 모든 업무를 다 기록하잖아. 그죠? 그런 것처럼 분개장, 총계정 원장이라는 것은, 이 총계정 원장은 예, 이건 장부의 심장이에요. 심장.
모든 거래가 끝나면 결산을 해야 되잖아요. 그때 결산의 기초 자료가 되는 게 총계정 원장이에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예. 분개장과 총계정 원장 이 두 가지만 주요 장부에 해당하고요. 보조 장부에는요, 나눠지는데 어떻게 나눠지냐면 분개장을 보조해주는 보조장부가 있고 총계정 원장을 보조해주는 장부가 있어요. 분개장을 보조해주는 장부와 총계정 원장을 보조해주는 장부, 이렇게 나눠집니다. 분개장을 보조해주는 장부는 보조 기입장이라고 하고요. 총계정 원장을 보조해주는 장부를 우리는 보조 원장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보조 기입장, 보조 원장. 그래서 이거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분개장을 보조해주는 장부는 보조 기입장, 총계정 원장을 보조해주는 장부는 보조 원장. 그러니까 원장은 원장을 보조한다. 예, 원장은 원장을 보조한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우리 회계상에서요, 장부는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그 많은 장부를 다 머릿속에 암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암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조원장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 보조원장에는 세 가지다. 그게 뭐냐? 첫째, 무슨 무슨 원장이라는 말이 들어간다. 이름이. 장부 이름에 원장이라는 말 들어가. 예를 들면 매출처 원장, 매입처 원장, 주주 원장, 적송품 원장, 판매 원장. 이런 원장이라는 말 들어가는 건 다 보조 원장이야. 그거는 총계정 원장을 보조해주는 장부예요. 자, 무슨 무슨 대장이라는 말 들어가는 장부가 있어요. 대장. 소모품 대장, 건물 대장, 비품 대장. 이런 말이 들어가. 대장이라는 말 들어가는 거. 그것도 다 보조 원장이에요. 그 다음 무슨 무슨 재고장. 자, 따라 한번 해봐요. 원장, 대장, 재고장. 다시 시작. 원장, 대장, 재고장. 이렇게 세 가지 장부는 전부 다 보조 원장에 속하고, 이런 말이 안 들어가는 건 전부 다 보조 기입장에 속한다. 예를 들면 현금 출납장 안 들어가잖아요. 여기 들어가요. 받으러옴 기입장 못 들어봐도 괜찮아요. 여기 들어가잖아요. 소액현금 출납장, 당좌예금 출납장 여기 다 들어가는 거예요. 매입장, 매출장 여기 다 들어갑니다. 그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는 거죠. 아셨죠? 그래서 이걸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예를 들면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다음, 다음은 분개장과 현금 출납장은 보조장부에 해당한다.
분개장과 현금 출납장은 보조장부에 해당한다. 틀렸죠? 분개장은 주요장부고 현금 출납장은 보조기입장이니까 틀렸잖아요. 보조장부와 주요장부 둘 다 구분을 해야죠. 다시, 다시 이렇게 얘기합니다. 매출처 원장은 분개장을 보조하는 장부다. X. 매출처 원장은 여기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총계정 원장을 보조하는 장부지. 그죠? 예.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예, 회계기간이에요. 회계기간, 기간적 조직. 자, 우리 기간적 조직은 회계기간이라고도 하고요. 보고기간이라고도 합니다. 회계기간, 보고기간 또는 회계연도 같은 말이에요. 다. 회계연도. 다시 말하면 뭐 결산 이렇게 얘기해요. 결산. 결산기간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 회계기간은, 회계기간은 예, 상법에서는 십이 개월을 넘지 못하도록 하고 있어요. 십이 개월을 넘지 못한다. 어디에서는? 상법에서는 십이 개월을 넘지 못한다. 그러니까 십이 개월 이내에 결산하라는 거죠. 자, 왜 그럴까? 이 결산이 왜 중요할까요? 자, 결산이 중요한 거는요. 회사가 불특정 다수로부터 돈을 제공받아요. 그리고 그 돈 갖고 장사를 해요. 그럼 이 사람들 중에는 투자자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이익이 나와야 이익 배당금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근데 회사가 돈 받아놓고 이거를 결산을 안 하고 일 년이고 십 년이고 계속 그냥 끌고 가. 그럼 이 사람들은 순이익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모르게 돈을 못 받잖아요. 또 회사 입장에서는 그렇다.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렇다 쳐도 정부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정부 입장에서는 세금을 걷어들여야 되잖아요. 근데 결산을 안 하니까 못 걷어들이잖아. 그러니까 상법에서 정한 겁니다. 야, 너네 장사하게 되면 끊어서 해. 끝까지 연결하지 말고 어떻게? 십이 개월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너네가 알아서 끊어서 결산을 해. 그리고 보고해. 이 소리죠. 그게 회계기간이에요. 자, 두 번째. 그래서 회계기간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정기적인 성과 계산하라는 거야. 정기적으로 성과 계산하고 뭐 해라? 보고하라는 거죠. 정기적으로 성과 계산하고 보고해라. 자, 그런데 우리 기업회계 기준에서는 회계기간을 뭐라고 정해놓지 않았어요. 기업은, 기업은 어떻게 정합니까? 인위적으로 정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인위적이라고 하는 것은 기업이 알아서 정한다는 얘기예요. 상법에서 십이 개월을 넘지 마 그랬으니까 십이 개월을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기업이 그냥 알아서 정하면 되는 거예요. 알아서. 알아서 그냥 나는 십 개월마다 할게. 어떻게 하면 돼? 정기적으로. 자, 나는 그냥 십 개월로 끊어서 할게. 그럼 여기 십 개월, 이것도 십 개월, 이것도 십 개월. 이게 정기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어떤 회사가 나 여기 십 개월, 여기는 그냥 팔 개월만 할래? 여기는 구 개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십 개월로 해라. 그럼 매 십 개월마다, 육 개월 그러면 매 육 개월마다, 십이 개월 그러면 매 십이 개월마다 정기적으로 성과 계산을 하고 정기적으로 보고해줘라. 근데 그 기간은 너네가 알아서 정해라. 그렇기 때문에 이 회계기간은 변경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회계기간은 변경할 수 있어요. 변경이 안 된다 그러면 안 됩니다. 변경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아셨죠? 예, 그래서 변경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변경했다는 내용을 알려주면 돼요. 주석을 통해서. 자, 그러면 이겁니다. 회계기간을 그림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됐죠. 보세요. 여기 지금 이렇게 이게 뭐예요? 지금 계속 가고 있다는 거예요. 예, 회사가 여기서 설립이 됐어요. 그러면 계속 갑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 년인지 이 년인지 십 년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기업이 어떻게 하라는 거야? 너 이거 끊어. 이렇게 잘라. 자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뭐라 그래요? 이거를 일 회계기간. 여기를 일 회계기간, 여기를 일 회계기간. 만약에 여기가 십이 개월이면 여기도 십이 개월, 여기도 십이 개월. 육 개월이면 육 개월, 육 개월, 육 개월 이렇게 잘라서 보고하라는 거죠. 자, 여기가 일월 일일이면 여기가 십이월 삼십일일이다. 그럼 이 회사는 십이 개월마다 보고하는 거죠. 그럼 매 십이 개월마다 보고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때 일월 일일을 기초라고 하고요. 십이월 삼십일일을 기말 그럽니다. 기초, 기말. 기초는 장사를 이제 시작하려고 준비하는 단계고 기말은 영업이 끝난 단계죠. 그래서 기초와 기말의 차이는 순이익이 있다 없다 차이예요. 그래서 여기는 기초재무상태, 이거는 기말재무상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현재 속해 있는 연도가 이천이십 년이잖아요. 그죠? 그죠? 그럼 여기가 이천이십 년, 지난 연도는 이천십구 년, 여러분들이 시험 보는 연도는 이천이십일 년, 현재 속해 있는 연도를 뭐라고 하느냐? 여기를 당기라고 하고요. 당기. 지나간 연도를 전기 그러고요. 앞으로 내년, 내년 올 거죠. 앞으로 올 거. 다음 연도. 그래서 우리는 이걸 다음 연도라 해서 차기 그럽니다. 후기 그러지 않아요. 차기 그래요. 그래서 이걸 정확하게 얘기하려면 당기 초. 여기는 당기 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당기 초, 당기 말. 이것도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돼요. 뭐 나중에 보면 다 압니다.
자, 이거는 계속기업이에요. 무슨 기업이라고요? 계속기업. 회사가 한번 뭐 되면, 설립되면 그 설립된 회사는 오늘도 내일도 영업은 계속 될 것이다 라고 전제해 주는 거예요. 가정하고 하는 겁니다. 계속 가는 거예요. 그럼 다음에는 이천이십이 년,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이런 식으로 쭉 가게 되는 거죠. 계속기업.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자, 그 다음, 자, 네 번째. 여기 네 번째입니다. 자, 일정한 원리 원칙에 따라서 기록하고 계산하고 정리하여 보고함으로써 누가? 정보 이용자가. 정보 이용자는 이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시스템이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이제 네 번째는, 네 번째는 정보 이용자입니다. 자, 이 정보 이용자는 별도로 설명을 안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설명을 다 드렸기 때문에 별도로 설명 안 하고요. 오 번 유용한 정보죠. 유용한 정보. 자, 어떤 게 유용한 정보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 유용한 정보는요, 가장 일반적인, 가장 기본, 회계를 하는 가장 기본적인, 가장 일반적인 일반 목적이에요. 회계를 하는 목적이 뭐냐? 그러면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유용한 정보는 어떤 정보를 제공해야지 유용한 정보냐라고 하는 거죠. 유용한 정보란 뭘 줘야 돼요? 재무 제표에 관한 정보를 제공해야죠. 그죠? 예. 재무제표에 관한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 그러면 이 재무제표에 관한 정보는 어떤 정보가 있어요? 첫째, 저기 써놨죠? 예. 자, 가겠습니다. 제가 예, 유용한 정보는 곧 이겁니다. 예, 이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이게 유용한 정보입니다. 요 정보를 제공해야 되는 거죠. 자, 다시 원위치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유용한 정보는 제일 먼저 재무 상태표를 줘야 되고요. 두 번째는요, 포괄 손익계산서를 제공해야 되고, 세 번째는 현금 흐름에 관한 정보를 제공해야 되고, 네 번째는 자본 변동에 관한 정보를 제공해야 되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주석. 이렇게 다섯 가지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셨죠? 이러한 정보를 제공했을 때 유용한 정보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때 여기서요, 우리가 이 재무제표를 뜯어보면 이렇습니다. 요걸 쭉 나눠보세요. 나눠보면 얘는 뭡니까? 얘는, 얘는 재무 상태에 관한 정보예요. 재무 상태에 관한 정보입니다.
요거는 재무 상태에 관한 정보고요. 요거는 뭡니까? 요거는 재무 상태의 변동에 관한 정보입니다. 재무 상태의 변동에 관한 정보. 그러니까 결국 이거를 우리가 그냥 크게 보면 유용한 정보는 어떤 정보냐 그러면 간단하게 재무 상태에 관한 정보와 재무 상태 변동에 관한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아셨죠? 얘네들은 변동된 거고 얘는 재무 상태고. 그래서 유용한 정보를 크게 쪼개면 재무 상태에 관한 정보, 두 번째는 재무 상태 변동에 관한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 자, 여기까지 정리하고요. 우리 자 교재를 제가 잠깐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십오 쪽 보시면 회계의, 회계란 기업 실체가 경영활동에서 발생한 경제가치의 변화를 일정한 원리 원칙에 따라서 기록하고 계산하고 정리하여 보고함으로써 이해관계자, 정보 이용자죠. 이해관계자의 경제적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정보 시스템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회계에는 두 가지 기능이 있다. 정보를 만드는 기능도 있지만 만들어낸 것을 이용하는 기능도 있다. 두 번째, 회계 목적. 이거는 중요하니까 별표. 회계 목적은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됩니다. 자, 케이아이에프알에스 한국채택국제회계 기준에서 발표한 재무보고를 위한 개념체계에서의 회계 목적과 관련하여 재무보고의 일반 목적, 재무보고의 목적은, 자, 거기 밑줄 칠까요? 현재 및 잠재적 투자자. 밑줄 치고 동그라미 일 이렇게. 밑줄 치고 동그라미 일 이렇게 치시면 돼요. 자, 두 번째, 대여자 밑줄 치고 동그라미 이. 그 다음 그 밖에 채권자 밑줄 치고 동그라미 삼. 그러니까 누구누구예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투자자, 대여자, 기타 채권자가 기업의 자원을 제공, 자원이라는 건 돈이잖아, 그죠? 자원을 제공하는 것에 대한 의사결정을 할 때 유용한 보고기업의 재무정보를 제공하는 것으로 규정하고 어, 다음의 정보를 필요로 한다. 그래서 동그라미 양가로 일, 이 있죠? 진하게 된 거. 그겁니다. 그게 두 가지예요. 자, 일 번은 뭐라고 돼 있어요? 보고기업의 경제적 자원과 청구권. 경제적 자원과 청구권에 관한 정보를 제공한다. 여기서 경제적 자원은 자산을 의미하는 거, 자산. 자산. 청구권은요, 자산에 대해서 돈 주세요 할 수 있는, 청구할 수 있는 돈이니까 청구권은 부채와 자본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게 보고기업의 자산, 부채, 자본에 관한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요, 자, 경제적 자원과 청구권의 변동, 동그라미 변동.
변동에 관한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 여기에는 세 가지가 있죠. 예, 동그라미 일. 발생 기준 회계가 반영된 재무 성과. 이거는 손익계산서를 의미합니다. 쓰세요. 거기다 손익계산서라고 쓰고요. 이 번에 과거 현금 흐름이 반영된 재무 성과. 이것은 현금 흐름표를 말하는 거예요. 자, 삼 번은요. 재무 성과에 기인하지 않은, 그게 재무 성과와 관련이 없는, 기인되지 않았다는 얘기는 재무 성과로는 관련이 없다는 얘기예요. 없는 경제적 자원과 청구권의 변동. 이것도 제공한다는 거죠. 이거는 자본 변동표를 말합니다. 자본 변동표. 그래서 우리 재무정보에는 일반 목적 재무보고서는 재무성과에 기인된 정보만을 제공한다. 그럼 틀리는 거예요. 재무성과에 기인하지 않은 정보도 제공이 된다. 이렇게 하셔야 되죠. 요건 중요한 거니까 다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한 장 뒤로 넘어가면 한 장 뒤로 넘어가면 정보 이용자 있죠? 예, 정보 이용자에 보면 맨 밑에 경영진이라고 나왔잖아요. 경영진. 예, 요것도 별 표시, 경영진 박스. 경영진은 재무제표의 작성과 표시에 대한 일차적 책임을 진다. 아까 얘기했죠? 예, 일차적 책임자는 경영진이다. 두 번째, 경영진도 경영활동의, 경영활동의 수행에 있어 재무정보가 필요하다. 맞아요. 경영진도 재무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경영진은 내부적으로 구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내부적으로 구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일반 목적 재무보고서에 의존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 경영진은, 경영진은 일반 목적 재무보고서에 의존하지 않기 때문에 주요 이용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셨죠? 주요 이용자가 아닙니다. 자, 세 번째는요. 경영진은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이 없을 때, 우리 기준에 내용이 나와 있지 않을 때, 이때는 회계정책을 개발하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별 표시해놓고 꼭 읽어보시고요. 자, 그 다음 옆으로 넘어가면 회계와 부기, 그냥 이거는 읽어보시면 돼요. 설명을 제가 다 했으니까 쭉 읽어보시고 한 장 뒤로 넘어가서 자, 십구 쪽에 회계기간이라고 나왔죠? 회계기간 있죠? 십구 쪽에. 예, 요것도 별 표시해서 한 번 정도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설명을 제가 다 드렸으니까 한 번 정도 읽어주시고요. 자, 한 장 뒤로 넘어가 봅니다. 자, 우리 시험 문제가 어떻게 출제가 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시험 문제가 이렇게 출제가 될 거다. 자, 보겠습니다. 일 번 재무회계와 관리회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자, 재무회계는 재무제표 정보 이용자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맞죠? 재무제표 정보 이용자는 외부 정보 이용자를 말하는 겁니다. 이 번 관리회계는 경영자 그래야 되죠. 관리회계는 미래지향적 정보를 제공한다. 이건 맞아요. 그런데 정기적으로 보고한다 그러면 안 돼요.
관리회계는 수시보고죠. 관리회계는 이 관리회계는 어떻게 보고해야 돼? 수시보고해야지. 정기보고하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답은 이 번이 틀렸고요. 삼 번 재무회계는 과거지향적 정보를 제공하며 예측 가치가 있어야 한다. 그죠? 정보가 과거기 때문에 그 과거 정보를 보고 미래를 정보 이용자가 스스로 예측해야 돼. 맞고요. 사 번에 관리회계는 경영자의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맞아요. 재무회계 오 번 재무회계는 화폐적 정보, 이게 화폐적 정보와 재무정보예요. 를 정기적으로 보고한다. 맞죠? 이 번에 문제 이 번입니다. 회계 단위 또는 조직은 주요 장부와 보조 장부로 나뉜다. 다음 중 주요 장부에 속하는 것은, 주요 장부는 두 가지밖에 없잖아요. 누구누구? 예, 분계장과 총계정원장. 그럼 답은 사 번이죠. 총계정원장. 그 옆에다 하나 쓰세요. 분계장. 두 개예요. 그럼 나머지는 다 보조장부예요. 그럼 보조장부에는 보조원장하고 보조기입장이 있다고 했죠? 자, 그러면 일 번에 재고장, 상품 재고장은 뭐예요? 보조? 그쵸, 원장이죠. 매입처 원장은 이것도 보조원장이고요. 소모품 대장, 이것도 보조원장이에요. 맨 마지막에 현금 출납장, 이거는 보조 기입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일반 목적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반 목적은 뭐라 그랬어요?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데 있다 그랬죠. 일 번. 경제적 자원과 청구권에 관한 정보를 제공한다. 맞아요. 자산부채 자본에 관한 정보죠. 이 번. 경제적 자원 및 청구권의 변동에 관한 정보도 준다. 맞죠? 어떻게 재무 상태가 변동됐는가에 관한 정보도 줘야 돼요. 맞아요. 세 번째, 재무 성과에 기인하지 않은 경제적 자원 및 청구권의 변동은 제공하지 않는다. 이게 틀렸잖아요. 이게 얼마 전에 우리 시험 문제 출제됐던 거예요. 요 지문 하나가. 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틀렸습니다. 자, 사 번하고 오 번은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문제 사 번입니다. 회계 단위, 회계 단위는 장소를 말한다 그랬죠? 예, 회계 기간에 관한 설명으로 타당하지 않는 것. 일 번 회계 단위는 기업의 장부를 독립적으로 기록 계산한 장소를 말한다. 맞아요. 장소가 회계 단위입니다. 자, 이 번 회계기간은 십이 개월을 초과할 수 없다. 맞고요. 삼 번 회계기간이란 경영 성과와 재무 상태를 파악하기 위하여 기업이 인위적으로 구분한 기간을 말한다. 맞아요. 기업이 인위적으로 구분한 거예요. 맞고요. 사 번에 회계기간은 회계연도라고도 하고 맞습니다. 항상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다. 이게 틀렸어요. 항상이란 말 들어가면 안 돼요. 왜? 어떤 회사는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하지만 어떤 회사는 칠월 일일부터 다음 연도 유월 말까지도 해요. 이거는 기업이 정하는 거니까. 예, 그래서 그거 틀렸고요. 그 다음 오 번에 본점과 지점, 본사와 공장도 하나의 회계 단위가 될 수 있다. 그렇죠. 본사와 공장, 그죠? 본점과 지점은 각각 독립된 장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오 번. 옳지 않은 것 그랬죠? 옳지 않은 것. 자, 일 번에 재무제표 작성과 표시에 대한 일차적 책임자는 회계 담당 부서장이다. 이게 틀렸습니다. 경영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세요, 지금. 자, 우리 여기까지 정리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이십이 쪽에 보면 재무 상태와 경영 성과에 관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잠깐 자, 쉬었다 하겠습니다. 잠깐 쉬겠습니다.